호롱구이 탕탕이 그냥 저 나무를 우와.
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목포 여행 영상으로 돌아온 애루쓰입니다. 여러분, 목포에 어떤 음식이 유명한지 아세요? 목포는 낙지탕탕이가 유명한 음식 중에 하나로 꼽히는데 전 처음에 목포의 낙지탕탕이가 그렇게 유명한지 몰랐거든요. 사실 부산에서도 쉽게 먹을 수 있어서 그런지 목포까지 가서 낙지탕탕이를 먹어야 돼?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우리 진주씨가 목포에는 낙지탕탕이가 엄청 유명하다면서 진짜 제발 한 번만 먹으러 가면 안 되냐고 사정사정 하는 바람에 목포에 가게 되었습니다. 그런 이유로 오늘도 어김없이 진주씨와 함께합니다. 우선 낙지를 참기름에 콕 찍어서 먹어주는 게 국룰이겠죠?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낙지가 꿈틀거리지 않았다는 점? 입안에 달라붙긴 했지만 음, 힘이 별로 없었어요. 애들이. 매가리가 없었어. 낙지탕탕이를 제가 지금 김에 싸먹고 있는데 저 김은 일반 김이 아닌 곱창김이에요, 여러분. 곱창김은 일반 김보다 조금 더 두껍고 고소한 맛이 많이 나는 김인데 사실 일반 김보다는 좀 비싼 편이에요. 저는 아직 호롱이를 먹기 전인데 손이 빠른 진주씨는 벌써부터 밥까지 비벼 먹고 있네요. 양념을 한가득 들고 가서 비벼 먹고 있는 진주씨입니다. 낙지호롱이 같은 경우에는 질기지 않았고 살짝 담백했어요. 그 매콤했는데 맵찔인 제, 저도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매콤함이었다고 하면 안 매운 게 되겠네요. <laughs> 안 매운 거였어. 옆 테이블에서 연포탕을 먹고 있어서 우리도 와, 이까지 왔는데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이런 마음으로 연포탕을 바로 주문했어요. 살아있는 낙지를 <laughs> 사정없이 때려 넣으시네요.
연포탕 한 그릇을 받았습니다. 국물을 한 입 먹었는데
그냥 오징어국 같은데?
살짝 싱거운 맛? 해물탕 맛보다는 조금 맑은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처음엔 그렇게 입맛에 안 맞았어요, 사실. 낙지는 오래 조리할수록 많이 질겨지기 때문에 빨리 먹는 게 관건이에요. 진주씨에게 낙지 머리를 받았어요.
진주야, 여기서 뭐 하는데? 미안. 잠시.
먹다가 보니 옷에 호롱이 양념을 튀겼더라고요. 저 땐 진짜 절망적이었는데
아.
집에 가서 빠니까 지워졌어요.
근데 머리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. 눈이 이렇게 달려있어.
눈은 좀 자르자.
머리를 먹는 게 너무 힘이 들었어요. 일단 머리 자체 크기가 컸고 그리고 조금 비린 맛이 많이 났거든요.
뜨거워. 아, 이거 권한은 절대 못 먹는다.
비려.
비리야.
이거 뭐야?
열량.
야, 여기 한번 보여줘.
아, 보여줘봐. 보여줘봐.
에, 해봐.
아, 해봐. <laughs> 검정색이다.
니는?
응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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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보자. 아, 너무 더러워. 아, 너무 더러워. 야, 자기야.
어, 이제 아무 맛도 안 난다. 다 먹었다.
남아있는 육회도 참기름을 발라서 야무딱지게 먹어줍니다. 남은 연포탕도 싹싹 긁어 먹어줄게요. 국물은 오래 끓이면 끓일수록 진해져서 처음 먹었을 때보다는 훨씬 더 나았어요.
음. 처음 먹었을 때보다
그래서 자꾸자꾸 손이 가는 그런 맛?
아니, 이거 지금 좀 오래 먹고.
여행의 마지막 만찬도 아주 잘 먹었습니다.
오빠, 오빠 달려! 딸기모찌 하울! 삼 대째 이어온 수제 모찌 라고 적혀있네.
여수에서 온 딸기모찌. 어, 천구백육십팔 년 오사카에서 처음 전수받은 외할머니의 손맛 그대로 사계절 생딸기만을 사용합니다. 조용히 해주세요. 앞에 분들. 조용히 해달라고요. 샤인머스켓은 없었다고요? 없었대요. 종이를 열어볼게요. <laughs> 왜 웃죠?
이걸로
백앙금과 팥앙금. 근데 진짜 부드럽다.
응.
전설의 고향 같은데.
먹어.
야, 맛은 있겠다. 왜?
맛있겠지. 당연히 맛있겠지.
아, 너네 정말 이렇다. 단면. 단면. 음, 진짜 맛있다. 과즙 진짜 많고 팥 진짜 달다. 백앙금. 음, 음, 백앙금 내 스타일 아니야.
그러니까. 난 둘 다 맛있어. 근데 팥이 더 맛있긴 하네.
그냥 팥이 더 맛있어.
맛있다. 우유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어.
음.
근데 한 두 개 정도가 최대치인 것 같은데. 너무 달다.
달아서 그래.
맛은 있는데 너무 달다. 그리고 딸기가 좀 더 컸으면 좋겠어.
음.
너무 작아.
그러게. 제철이 아니라서. 그런 것 같다.
너도 백앙금 싫어해?